언제 하지? 슝. 이제 이 포카도 갱신할 수 있지롱. 언제 하냐? 엽서 여덟 명 다 받을 수 없으니까. 응, 유나랑 티파니랑 짜잔, 짜잔. 뒷면은 빅백 감성 나오고. 디럭스가 두 장이니까 디럭스 하나 먼저 까보자. 어. 짜자잔. 오! 잠시만. 어! 씨, 바로 있어. 아, 서주연 아닌 것 같아. 아, 오, 씨. 뒤집었다. 뭐지? 뭐야 이게? 어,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이거는 어! 유나! 티켓은 유나. 초점이 안 잡히네. 어우, 쓸데없는 스티커. 어! 단체 포카부터. 귀여워! 아니, 초점이 안 잡혀. 어, 됐다. 짜잔, 귀여워. 사인해봤어. 이거 김태현이 아니고 효연이네. 귀여워. 짜자잔. 써니! 이게 뭐야 근데? 오케이. 괜찮아. 이게 단가? 이쁘다. 역시. <gasps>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서주연 어딨어? 서주연. 아, 혜진이구나. 이거, 이거 한 장만 살게요. 이제 올 거니까. 이거 앨범 이렇게 생겼어. 이거 얇아가지고 좀 괜찮네. 하... 원래 나는 못 뽑으니까 그럴 수 있어. 여기 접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바로 나왔네? 어, 귀여워. 짜잔. 영어로 적었네. 예. 갖고 아직 랜덤이 남았으니까. 그래서 이쪽 접지는 누굴까? 서주연 하나도 안 나오는데 싫어. 어? 맞아 맞아, 접지로 나왔네. 그래, 좋아. 유나. 이번 유나 언니를 좀 많이 보는 느낌. 이거 뭐야? 슈슈엔. 디럭스 하나 더 남았는데 중복 각인가? 그냥 보는 걸로 하고. 라스트. 오, 이제 시작이니까 뭐. 너무 조급하지 않겠어. 안 나와도 상관없기 때문이지. 진짜 괜찮지? 진짜 하나도 안 나오면 어떡하지? 괜찮아, 나올 거야. 접지 하나만 돼. 어. 으.
단가? 중복이면 진짜 어떡하지? 어? 서주연 티켓으로 나왔어? 좋아. 일단 엽서. 어! 사인이 같은 거 같기도 하고 다른 거 같기도 하고. 단체 포카. 아! 태연, 김태연 나왔당. 귀여워. 아, 사진 뽑아야 돼. 비바니. 이렇게 뽑았네. 또 그리고 접지랑 엽서는 유나랑 일반반은 이제 시작이니까 조급하지 않겠어. 조급해하지 않겠어. 특전부터. 어? 헉! 서주연 왔다. 됐다. 타코 스티커랑. 아, 어떡해, 언니 왔어? 어, 수영! 갖고 싶었는데. 갖고 싶었던 것도 있는 사실 누가 와도 상관없지만. 짜자잔! 너무 예쁘다. 잉. 이게 서연이 오다니 기분이 좋구만. 그러면은 바로 까보자. 아, 이거 시작! 어? 파니? 어? 유리다. 유리 왔고 엽서는 <gasps> 서주연이다. 마지막으로 포카. 아, 짜! 아! 유리 너무 갖고 싶었는데. 나이스. 중복이 하나도 없어. 너무 좋아. 아니. 어, 숨기고 티켓 먼저. 오! 최수영. 어! <gasps> 티파니 풀 세트. 포카 풀 세트 맞췄고 이거는 단체 포카고 마지막으로 짜자잔! <gasps> 서주연! 또 왔다. 근데 진짜 포카만 나오네? 일단 오케이. 까보자 까보자 앨범을 까보자. 어? 칼 어딨어? 칼! 아니 칼 봤어? 이거는 폴라로이드를 응모했던 건데 나는 또 감사해서 그냥 갖고 있겠다. 앨범 밖에. 어, 있다. 어? 앨범 같은데? 어? 나 이거 좀 맛있다. 일반반만 두 개가 왔는데? 나는? 하, 깔 수 있는 이거밖에 없네. 디럭스. 디럭스가 그럼 하나 안 온 건가 지금? 아우, 잠시 먼저. 구성품은 다 모았고 포카만 나오면 되는데. 진작에 서준 나면 그냥 딸까? 오! 김혜연 풀색 텅텅. 어! 어, 또 서주연 나왔어. 최애는 최애가 맞수. 그리고 너 갖고 싶었던 접지까지 획득! 만족 만족. 다음은 신나라. 까보자. 아, 중복만 아니면 되는데. 늘 그렇듯. 아니 서연 포카가 하나도 안 나왔어. 안 나오면 죽겠다. 나와야 돼. 뒤집어서 이번에는 어딨어? 어디? 어이씨. 이건 왜 이렇게 있는 거야? 황당하네. 접지 먼저.
짠! 어, 중복 아니지용. 김효영 맞고, 엽서! 최수영 맞고, 마지막으로 포카. 하나, 둘, 셋! 등기우, 완전 귀엽다. 귀여워. 이렇게 맞고, 이거 까보자고. 오씨, 이거 잠시만. 어디가 앞이지? 아, 여기, 여기. 근데 중복 각인데. 겹치가 중복이면은 진짜 한 지금 중복인 거야. 짠! 어? 아, 티파니 나왔어. 그러면 중복이 아닐 가능성이 있다는 거. 짠! 오! 벌써 세 개째. 예쁘니까 오히려 좋아. 이거 포카. 짠! 오! 최수영! 서재는 또 안 나왔어. 아무튼. 이거? 내가 지금 소녀시대 몇 개 깠는데 아직 소, 서, 포카 하나도 안 나왔잖아. 그거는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닐까?
진짜 그거 어때? 여기는 원래 선이 있어. 근데 네가 까는 순간 없어진 거야.
그게 뭐 개소리야.
그런 느낌.
맞아. 아우, 가야 돼. 안 울 거야. 자, 일단 두 개 까고 중복이면 안 까는 게 나을 것 같아. 하나 먼저 까볼게. 티켓팅도 망하고. 내 인생도 망하고.
지금 정말 유감이야. 이 선이 나와주면 참 좋을 텐데, 그치?
그러게. 근데 안 나와. 우리 언니는 나 안 찾아오거든. 이것도 볼게.
이렇게 좋아도 지금.
어, 그 없는 멤버 나왔어. 유나. 아, 행복해. 그리고, 어! 또! <laughs> 또 서연 나왔어. <laughs> 이거 세장 있거든. <laughs> 마지막 포카 볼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있는 건데. 수영 언니 나왔다. <laughs>
운도 없고.
하나만 더 까볼게.
바로 어떡하려고?
아, 이거 하나 깠는데, 이거 하나 더 깠는데 똑같은 거 나오잖아. 그러면 볼 필요 없어. 이해했어? 다 똑같은 거일 거 아니야.
근데 필요 없어? 그건 너무 양아치 아니야?
에스엠은 그게 가능해. 근데 뭔가 비슷할 것 같은데. 만약에 겹치가 유나잖아? 그럼 이거 볼 필요 없어. 와, 유나 것 같은데. 유나인데?
어떡해. 아.
이거 서연인 것 같은데? 이거 수영이.
진짜로?
어, 태연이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야, 이거 예쁘지? 근데?
어, 외계인 줄 알았네.
태연 나왔다. 그럼 이거 똑같잖아. 다른 게 나왔으니까. 태연 타운.
하나도 딴 게 나온 게 어디야?
그러게, 다행히 포카가 제일 중요하긴 하니까. 근데 문제는 서, 서연이 안 났다는 거야.
그래.
엄마는 내가 딱 두 장 산줄 알더라.
그래?
앨범.
어떻게 그렇게 산 거지? 이제 스킨 나오네.
내가 그래서 구라쳤기 때문에.
너무 계속 나온다. 맨날 언니 앨범이야, 앨범 왜 이래. 이렇게 좀 재밌어.
야, 이것도 유나의 수영이면 진짜 자살해야 된다. 에스엠이 그냥 죽어야지. 와.
어떡해?
와, 삼 년은 싫어?
풀어 가지고 있다, 이가. 응?
나와봐. 이거 서연이 거 아니야. 와. 야, 이거 누굴까?
저 처음 맞아? 유리가 튀었어.
서연이야. 이 포카 누구 맞춰봐.
나는 수영이 될 거라고 생각해.
태연이랑 교환하면 되겠다. 교환하면 되겠다.
이거 진짜 운이 진짜 더럽게 없다.
야, 이건 에스엠 문제지. 야, 이거 하나 까야 돼, 말아야 돼. 야,
그냥 차라리 가서 사지 그랬어.
이거 까야 돼, 말아야 돼.
밖에 나가서 사지.
이거 또 서연이 손 텐데 까야 돼.
안 가면 어쩌래.
그럼 이해 보면 팔까?
예쁘게 말해.
그냥 까지 뭐 어차피 내 돈인데.
무슨 나와서 좋겠는데.
그러게, 수영 나오면 기분 좋아질 것 같아. 엽서는 그만 나와도 되거든. 야, 이것도 유나면 진짜 답도 없다, 이거. 근데 유나일 것 같지 않다. <laughs> 싫어, 진짜. 죽일까? 죽일까?
대박이다.
에바다, 진짜. 개빡치네, 진짜. 서연?
우리, 우리 똑같은 거 넣어줘, 근데?
와. 그게 어떻게 이래?
포카만 다르게 그냥 다 넣어줬네?
야, 포카도 태연 똑같은 두 개 하자. 야, 이거 그럼 태연이겠네. 아니면 수영이지. 와. 삼태연 싫어? 내 태연 뽑고 싶다고 했지만 세 개나 뽑을 줄 몰랐는데.
걔 다 들어오자고 하지?
어, 수영 하나, 태, 태연 세 개 나왔어. 와, 이게 되네. 이게 되네.
니 네 개 깠어? 니 네 개밖에 없어?
어?
노래 네 개밖에 없어?
앨범이 네 개였냐고?
의상 네 개 시켰어?
이번에 네 개 시켰지. 그동안 근데 언니 한 번도 중복이 안 났어. 에스엠 덕분에 중복이 제대로 났어. 야, 어떻게 이래?
나도, 나도 사지 그래.
나와서 샀잖아, 아니야, 저번에.
그건 중복이 없을 거 아니야.
그건 없었지, 병신아.
근데 이렇게 시켰어, 그거 그래.
아니, 이거 얘네가 그 포카 준다고 했단 말이야, 미공품. 야, 근데 수영 나와줘서 고맙다, 진짜. 물론 있는 거긴 한데. 그러니까 지금 구성품이 다 똑같이 나왔다는 거죠.
어, 그렇지?
어떻게 이래? 어떻게 내가 아무리 서연하고 유나하고 태연을 좋아한다고 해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교환을 구해야겠다.
어, 대박.
야, 태연은 되지.
그냥
엽서도 교환 구해야겠다.
힘들게 사는 것 같다.
에스엠 죽여버릴 거야, 내가. 정말? 어우, 바뀐 것 같아. 또 왔, 아니, 또 왔죠? 원래 태연이랑 유나였는데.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지금 써니 없어? 수영 잡 유나 포카. 하나 도와줬으면 좋겠다. 하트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많고. 음. 어? 회사의 실수 여기서 나온다. 짠, 태연. 아싸, 포카 그거를. 음. 전체적으로 잘 나왔어. 이거는 진짜 상관없는데. 너무 중복만 아니면 될 것 같아. 아, 유나 포카 교환 아니고. 누가 나왔으면 좋겠나, 그런 거 전혀 없어. 아, 다 맞. 어? 써니, 좋아. 이게, 어? 중복. 교환기를 또 걸어야 했고. 이게 간지 포카. 짠. 그리고 초대장은 유리. 좋아. 전체적으로 중복이 많이 안 났어.
너와 함께 빛나 기적 같은 네가 네가 보여준.
근데 이거 다 똑같은 거 같아. 포카. 다 똑같은 거 같아. 이거 앨범 사면 주는 거였는데 이거 주는 거거든? 어? 유나? 싫어요. 다 목이. 유나. 대박이다. 이거 똑같은 거만 주는 거야. 이게 왜 똑같아?